제13류 락, 검, 수지, 그 밖의 식물성 수액과 추출물. 1301. 락, 천연검, 수지, 검수지, 올레오레진. 예, 발삼. 1302. 식물성 수액과 추출물, 펙틴질, 펙틴인산염과 펙틴산염, 식물성 원료에서 얻은 한천, 그 밖의 점질물과 시커너, 변성 가공했는지에 상관없다. 주 1. 제1302호에는 감초 추출물, 제충국 추출물, 홉 추출물, 알로에 추출물과 아편이 포함되며 다음 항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감초 추출물로서 자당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100분의 10을 초과하는 것이나 과자로 만들어진 것. 제1704호. 나. 맥아 추출물 제1901호. 다. 커피, 차, 마테의 추출물 제2101호. 라. 식물성 수액이나 추출물로서 알코올 음료에 사용되는 것 제22류. 마. 제29145나 제29385의 장뇌, 글리시리진이나 기타의 물품. 파. 전 중량의 100분의 50 이상의 알칼로이드를 함유하는 양귀비줄기 농축물 제29395. 4. 제30035, 제30045의 의약품과 제3006호의 혈액형 분류용 시약. 아. 유연용 추출물과 염색용 추출물 제3201호, 제3203호. 자. 정유, 콘크리트, absolute, resinoid, 추출된 올레오레진, 정유의 aqueous distillate나 aqueous solution 또는 음료 제조에 사용되는 방향성 물질을 기본 재료로 한 조제품 제33류. 차. 천연고무, 발라타, 구타페르카, 구아율, 치클과 이와 유사한 천연검 제4001호.